천구백오십육 년 병신생 원숭이띠 여러분에게 이천이십육 년은 단순한 한 해가 아닌 인생의 마지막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평생을 가족을 위해, 자녀를 위해 헌신하며 살아오셨습니다. 이제 이른을 바라보는 나이에 체력도 예전 같지 않고 경제적으로도 불안한 마음이 드실 겁니다. 주변에서는 이제 쉬라고 하지만 마음 한편으로는 아직도 무언가 해야 할 것 같은 조바심과 내 인생을 정리해야 한다는 부담감 사이에서 고민이 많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은 그동안의 열정이 다시 살아나는 해입니다. 불의 기운이 왕성하게 돌아오면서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명확한 답을 찾게 되실 겁니다. 이 영상을 통해 남성과 여성 각각의 운세, 월별 흐름, 그리고 건강과 재물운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는 칠백칠십칠 헤르츠 주파수가 은은하게 깔려 있습니다. 굳이 집중해서 보지 못하는 상황이라도 영상을 틀어두기만 해도 긍정적인 기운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경험을 느낄 수 있으니 편안한 마음으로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올해 꼭 이루고 싶은 소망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건강, 재물, 가족의 평안 무엇이든 좋습니다. 여러분의 소망에 좋은 기운을 불어넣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매월 올라오는 띠별 운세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천구백오십육 년생 병신년 원숭이띠의 이천이십육 년 운세를 본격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은 병신년으로 불의 기운과 금의 기운이 만나는 특별한 해입니다. 불은 추진력과 열정을 상징하고 금은 실행력과 결단력을 의미합니다. 이 두 기운이 만나면 세상과 맞서 스스로의 길을 개척하려는 강한 성향이 나타납니다. 불은 빛을 내고 금속을 단련시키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 세대는 타인에게 영향을 주거나 지도자의 역할을 해온 분들이 많습니다. 사회 변화 속에서도 중심을 잡는 힘이 있었고 주변 사람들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주셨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불이 지나치게 강하면 금이 녹듯이 긴장감이 과도하게 형성되고 스트레스나 건강 문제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즉 평생의 과제가 열정과 절제의 균형을 어떻게 유지하느냐에 달려 있었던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접어들면만 칠십 세 전후로 사주상으로는 무술대운의 후반부에 있게 됩니다. 이 시기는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고 마무리를 정돈하는 시기로 풀이됩니다.
무토는 정리와 수용의 기운을 뜻하며 술토는 불의 기운을 머금은 땅이므로 내면적으로는 아직 열정이 살아있지만 바깥에서는 현실적인 제한이 하나둘 늘어나는 흐름입니다. 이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은 단순한 노년이 아닌 마지막 한 번의 결단을 암시하는 시기로 작용합니다. 정화일간이 중심이 되는 이 해에는 이천이십육 년의 세운이 병오년의 에너지와 비슷하게 겹칩니다. 즉 불의 기운이 다시 강해지는 해입니다. 같은 불의 기운이 중첩되면 한편으론 자신감이 강해지고 인생 후반에도 여전히 중심에 서려는 욕구가 커집니다. 이것이 남성과 여성에게 각기 다른 방식으로 나타나는데, 남자는 경제적이고 사회적인 정리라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오며 여자에게는 감정적 정리나 인간관계 재편의 흐름이 돋보입니다. 평생 가장으로 책임지며 살아온 남성분들은 아직도 가슴속에 뜨거운 열정이 살아있으실 겁니다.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온 여성분들은 이제야 내 인생을 돌아볼 여유가 생기는 시기입니다. 환갑을 넘어 칠순을 바라보는 나이지만 아직도 할 수 있는 일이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습니다. 다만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인정하고 지혜롭게 에너지를 분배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인생 제삼 막의 전환점이 되는 해입니다. 불의 기운이 왕성하다는 것은 아직도 내 안에 살아있는 열정의 증거이며 그것을 어디에 어떻게 쓰느냐가 관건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남성분들에게 이천이십육 년 병오세운은 겁재의 기운으로 작용합니다. 겁재는 경쟁과 경쟁심을 의미하는 흐름입니다. 이 기운은 생애 후반에도 일을 놓지 않거나 이미 은퇴한 경우라도 새로운 일을 도모하려는 경향으로 나타납니다. 문제는 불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 성급한 결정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재정 관련하여 급하게 투자하거나 가족 문제에 간섭이 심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남성들은 이 시기에 자신이 쌓아온 경험과 명예를 끝까지 지키려는 성향이 강해지지만 주변에서는 오히려 그 열정이 고집으로 비춰질 가능성도 큽니다. 평생을 가장으로 살아오셨기 때문에 모든 결정을 내가 해야 한다는 생각이 강하실 겁니다. 자녀가 어떤 결정을 내릴 때도 내 의견이 맞다고 주장하고 싶고 집안 경제도 여전히 내가 책임져야 한다는 부담감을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진정한 지혜는 적절한 시기에 내려놓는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이 주도하기보다는 자녀나 후배에게 의사결정의 일부를 넘기며 조언자 역할로 방향을 전환하는 것이 운의 흐름에 맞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사업을 시작하거나 결혼을 준비할 때 본인의 생각을 강요하기보다는 과거의 경험담을 들려주고 선택은 자녀에게 맡기는 것이 좋습니다. 직접 나서서 결정하는 대신 뒤에서 지혜로운 조언자가 되어주는 것입니다. 재정적으로도 새로운 투자나 사업 확장은 자제하고 기존 자산 관리에 집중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친구의 권유로 주식이나 부동산에 급하게 투자하거나 자녀의 사업에 무리하게 돈을 대는 것은 위험합니다. 대신 상속과 증여 계획을 세우고 노후 자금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과거 인맥을 활용해 사회적 네트워크를 유지하는 것은 좋지만 그것을 통해 새로운 이익을 얻으려 하기보다는 인간관계 자체를 즐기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평생 일해온 분이라면 이제는 직접 경영보다는 후배나 자녀에게 경험을 전수하는 역할로 전환하는 것이 길합니다. 가족 문제에도 지나치게 간섭하지 말고 각자의 의견을 존중해주세요. 당신의 경험과 지혜는 여전히 소중하지만 그것을 강요가 아닌 조언으로 전달할 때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여성분들에게 이천이십육 년 병오의 불기운은 감정적인 변화와 함께 들어오면서 자신을 중심으로 한 인간관계의 정리가 나타납니다. 가족 내에서 나의 존재감을 다시 세우려는 움직임이 강하게 생기고 특히 오랜 세월 희생적으로 살아온 여성이라면 이 해를 기점으로 이제는 나를 돌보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불의 기운이 강하다는 것은 내면의 열정뿐 아니라 외면의 이미지 변화도 의미하므로 외모나 건강관리, 취미활동 같은 자기표현 욕구가 커지고 실제로 삶의 활력이 돌아옵니다. 평생 남편과 자녀를 위해 희생하며 살아오셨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가족 식사를 챙기고 집안일을 하고 손주들까지 돌보느라 정작 본인을 위한 시간은 거의 없으셨을 겁니다. 옷 하나 사는 것도 가족 눈치를 보고 친구들과 여행 가는 것도 미안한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당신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도 됩니다. 그것이 이기심이 아니라 당연한 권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그동안 억눌렀던 자신을 표현하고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는 쪽으로 운이 열립니다. 오랫동안 미뤄왔던 취미 활동이나 여행 계획을 실천해보세요. 배우고 싶었던 노래나 춤, 그림 같은 것을 시작하는 것도 좋습니다. 동네 문화센터나 노인복지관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등록해보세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에서 삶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외모와 건강관리에도 투자하세요. 미용실에 가서 헤어스타일을 바꾸거나 새 옷을 사는 것도 좋습니다. 건강검진을 받고 운동을 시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벼운 요가나 산책 같은 운동은 몸과 마음 모두에 도움이 됩니다. 인간관계도 정리할 시기입니다.
불필요한 인간관계는 과감히 정리하고 진정한 친구들과의 시간을 늘리세요. 마음이 맞는 친구들과 정기적인 모임을 만드는 것도 좋습니다. 함께 식사하고 수다 떨고 여행 다니는 친구들이 있다면 노년이 훨씬 행복해집니다. 가족의 눈치를 보지 말고 본인이 원하는 것을 표현하세요. 남편에게 도움이 필요하면 당당히 요청하고 자녀들에게도 본인의 의견을 말하세요. 당신의 목소리가 들릴 때 가족들도 당신을 더 존중하게 됩니다. 이제는 당신을 위해 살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월별 흐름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월과 이월은 토와 수의 기운이 미약하여 현실적 정리보다는 생각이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새해가 시작되면 뭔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드실 겁니다. 하지만 서두르지 마시고 차근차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는 불필요한 인간관계나 일의 욕심을 덜어내고 자신이 진정으로 집중할 가치가 무엇인지 돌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집안 정리를 하거나 묵은 서류를 정리하고 오래된 물건들을 정리하세요. 마음의 정리가 먼저 이루어져야 새로운 시작이 가능합니다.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을 받는 것도 좋은 시기입니다. 혈압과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확인하고 필요하면 치료를 시작하세요. 겨울철이라 활동하기 어렵다면 집에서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실내 운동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삼월부터 불의 계절이 오면서 운세가 다시 뜨거워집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몸도 마음도 활기를 되찾게 됩니다. 이때부터는 외부 활동과 인맥 관리를 시작하기 좋습니다. 친구들과의 만남을 늘리고 동창회나 친목 모임에 참석해보세요. 오랜만에 연락이 끊겼던 지인들에게 연락하는 것도 좋습니다. 봄나들이 계획을 세우고 가까운 공원이나 산에 산책을 가는 것도 좋습니다. 사월에는 좋은 기운이 계속 이어지지만 환절기라 건강관리에 주의해야 합니다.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옷을 잘 챙겨 입고 면역력을 높이는 음식을 섭취하세요. 특히 오월과 유월에는 건록의 기운이 들어와 다시 한번 무대의 중앙으로 나서는 듯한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이 시기에 남성은 사회적 네트워크나 과거 인연을 통해 활동 기회가 재차 생기고 여성은 집안일이나 공동체 내에서 주도권을 잡게 됩니다. 여행을 계획했다면 이때 실천하기 좋습니다. 날씨도 좋고 몸 상태도 좋아서 활동하기에 최적의 시기입니다. 다만 도화살과 현침살이 겹치는 달이므로 감정의 기복이 커지고 인간관계에서 오해가 생길 여지도 있습니다. 말조심을 하고 불필요한 논쟁은 피하세요. 특히 가족이나 친한 친구와의 대화에서 감정이 앞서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상반기는 전체적으로 준비와 도약의 시기입니다.
초반에는 차분히 준비하고 중반 이후에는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월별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칠월과 팔월은 관대와 목요군으로 이어지며 불이 극도로 강해지는 구간입니다. 더위와 함께 몸의 열이 상승하고 일이나 감정적으로도 흥분하기 쉬운 시기입니다. 여름 더위는 나이가 들수록 더 힘들게 느껴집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감이 지나쳐 무리하게 나서는 일이 많을 수 있습니다. 특히 남자는 금전적 결단을, 여자는 가족 내 감정 표현을 조심해야 합니다. 작은 말실수나 판단착오가 예상보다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괜히 밖에 나갔다가 탈진하거나 열사병에 걸릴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에어컨이 있는 실내에서 시원하게 지내시고 아침이나 저녁 시원한 시간에만 짧게 외출하세요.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고 과일과 채소를 많이 드세요. 또 무리한 결정은 하지 마세요. 더운 날씨에 판단력이 흐려질 수 있으니 중요한 결정은 가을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구월 이후 하반기로 들어서면 불의 기운이 서서히 식으며 현실적 계산과 정리가 시작됩니다. 구월과 시월은 재성운이 들어오는 시기로 경제적 문제나 재산관리 혹은 건강검진 등 실질적인 정비의 시간이 됩니다. 날씨도 선선해지고 몸도 가벼워지면서 활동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재산이나 사회적 위치를 다시 점검하고 상속이나 증여, 자산 재구성 등 실질적 계획을 세우기 좋은 때입니다. 은행에 가서 예금과 적금을 정리하고 부동산이 있다면 가치를 확인해 보세요. 자녀들과 상속 계획에 대해 진지하게 대화하는 것도 좋습니다. 미리 계획을 세워두면 나중에 분쟁을 피할 수 있습니다. 다만 토와 금의 기운이 강해지므로 과거에 묵힌 일들이 드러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오래된 문서, 가족 간 재산 문제, 혹은 과거의 미해결 갈등이 수면 위로 오를 수 있으니 미리 정리해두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숨겨둔 것이 있다면 이때 해결하세요. 십일월과 십이월에는 수의 기운이 약하게 나타나며 정신적 안정이 요구됩니다. 불이 지나치게 강하고 물이 약하다는 것은 에너지 소모가 많다는 뜻이므로 휴식과 내면의 정리가 중요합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올해를 돌아보고 내년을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가족들과 조용히 시간을 보내며 감사한 마음을 나누세요. 하반기는 정리와 안정의 시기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분들에게 이천이십육 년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관리입니다. 불의 기운이 강한 해이므로 순환기 계통, 혈압, 심장 관련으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칠순 전후의 나이에는 건강이 가장 중요합니다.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건강을 잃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건강해야 가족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고 하고 싶은 일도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남자분들은 순환기 계통과 혈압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혈압을 재고 기록하세요. 혈압이 높으면 바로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고 약을 처방받으세요. 고혈압을 방치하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짠 음식을 줄이고 싱겁게 드세요. 술과 담배는 반드시 끊으시고 카페인 섭취도 줄이세요. 규칙적인 운동이 중요하지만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해롭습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침이나 저녁에 삼십 분 정도 천천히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칠순 나이에 무리한 등산은 위험합니다. 가벼운 동네 뒷산 정도만 오르시고 높은 산은 피하세요. 여성분들은 순환기 건강과 함께 뼈 건강도 신경 써야 합니다. 골다공증 검사를 받고 칼슘 섭취를 늘리세요. 우유와 치즈, 멸치 같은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드세요. 햇빛을 쬐는 것도 비타민 디 합성에 도움이 됩니다. 낙상 사고를 조심하세요. 화장실이나 계단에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집안 바닥에 미끄러운 것은 치우세요. 수의 기운이 약해 체력 소모가 많은 해이므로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합니다. 물을 자주 마시세요. 하루에 여덟 잔 정도는 마셔야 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땀을 많이 흘림으로 더 많이 마셔야 합니다. 탈수 증상이 오면 어지럽고 피곤하고 두통이 생깁니다. 정기적인 병원 검진을 받으세요. 육 개월에 한 번씩은 종합검진을 받아서 몸 상태를 확인하세요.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만성질환은 초기에 발견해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신적 안정도 건강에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압이 올라가고 면역력이 떨어집니다. 화나는 일이 있어도 참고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세요. 명상이나 기도, 산책 같은 것이 도움이 됩니다. 충분한 수면도 중요합니다. 하루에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는 자야 합니다. 이렇게 이번 달 천구백오십육 년생 병신년 원숭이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천구백오십육 년생에게 열정과 절제의 균형을 찾는 해입니다. 불의 기운이 다시 강해지면서 인생의 마지막 열정이 타오르지만 그 불길이 자신을 태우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남성분들은 그동안의 리더십을 조정해 조언자와 멘토의 자리로 옮기는 것이 길합니다. 직접 나서서 모든 것을 결정하기보다는 뒤에서 지혜로운 조언을 해주는 역할로 전환하세요. 자녀와 후배들에게 경험을 전수하고 그들의 선택을 존중해주세요.
재정적으로는 새로운 투자보다 기존 자산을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상속 계획을 세우는 것이 현명합니다. 여성분들은 그동안 억눌렸던 자신을 표현하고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는 쪽으로 운이 열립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살아오셨다면 이제는 당신을 위해 살 시간입니다. 취미 활동을 시작하고 친구들과의 시간을 늘리고 외모와 건강관리에 투자하세요. 불필요한 인간관계는 정리하고 진정으로 마음이 맞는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유지하세요. 월별로 보면 상반기는 준비와 도약의 시기이고 하반기는 정리와 안정의 시기입니다. 초반에는 천천히 준비하고 봄부터는 활발하게 활동하세요. 여름에는 더위를 조심하고 무리하지 마세요. 가을에는 재산과 건강을 점검하고 겨울에는 충분히 휴식하며 한 해를 마무리하세요. 무엇보다 건강관리를 최우선으로 하세요. 혈압과 심장, 순환기 건강에 주의하고 규칙적으로 병원 검진을 받으세요. 물을 충분히 마시고 짠 음식을 줄이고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건강해야 하고 싶은 것을 모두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달 꼭 이루어지길 바라는 소망을 아직 댓글에 남기지 않으셨다면 지금이라도 적어주세요. 건강, 재물, 가족의 행복 무엇이든 좋습니다. 여러분의 소망에 좋은 기운을 불어넣어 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매월 새로운 운세 영상이 올라오니 놓치지 마시고 계속 함께 해주세요. 주변에 같은 띠를 가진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함께 보면 더 큰 힘이 됩니다. 댓글에 적어주신 모든 소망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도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병신년 원숭이띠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이천이십육 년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